맥추절을 지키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후반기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전반기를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또 수고하셨습니다. 축구로 말하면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을 시작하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전반전은 좀 어떠셨습니까? 아무리 전반전에 이기고 있더라도 경기는 마무리까지 잘해야 최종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짜 경기는 지금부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영적인 환기를 시키시고 또 주님 공급하시는 새 힘으로 충전하셔서 새롭게 맞이하는 후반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주 앞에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농경 문화에 속하지 않은 지금이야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수확하는 일이 별로 없겠지만 농사의 원리를 인생에 적용시키면 말씀드린 대로 한 해의 영적 추수에 첫 열매를 맺게 하시고 전반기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가끔 가시잖아요. 운전하다 보면 가게 되는데 휴게소는 운전자의 뭐 휴식, 또 식사, 뭐 화장실도 가고 그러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차에 타고 바로 그냥 출발하시는데 운전을, 운전을 업으로 사는 분들을 이렇게 잘 보니까 이분들은 화물차들이나 큰 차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보니까 그렇게 뭐 식사도 하고 이렇게 나와서 차를 이렇게 둘러보더라고요. 점검을 하는 겁니다. 타이어도 이렇게 두드려 보고 또 어디 뭐 이렇게 소리 나는데 한번 보고 짐이 잘 묶였는지도 보고 어, 요즘 이렇게 고속도로 나가는 차들은 다 포장을 하거나 박스로 어, 그렇게 하게 돼 있는데 하여튼 뭐 짐이 잘 결박이 됐는지를 확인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어, 큰 사고를 막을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어, 차량도 이렇게 점검을 하고 운전을 하는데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점검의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언제 점검을 하십니까? 보통은 사실 주일에 이렇게 점검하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매 주간 주일에 점검하고 또 심기일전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데 또 이렇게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라라고 하셨을 때 이것을 하나님이 계속 지키라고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농사는 짓지 않겠지만 그러나 농사의 원리가 씨를 뿌리고 그리고 가꾸고 거두는 수확하는 그런 원리라고 한다면 인생에 있어서도 다 그런 원리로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리로 살아, 살아가면서 중간에 이렇게 신앙 점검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신앙도 정, 당연히 점검이 필요한데 특히 한 해의 중간 시점에 점검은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중간 점검을 통한 은혜의 확인과 감사의 시간이 되시고 우리가 그동안 살면서 놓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살피면서 여러분이 더욱 건강한 성도의, 성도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보리를 추수할 무렵이기 때문에 맥추절을 지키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맥추절은 수고의 열매에 대한 감사의 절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저런 절기들이 있는데요. 이 절기들은 우리의 어떤 생애의 주기나 또 그리고 일 년으로 봤을 때 그때그때마다 그것을 기념할 만한 날들을 하나님이 지키라고 그러시는데, 유월절이나 이런 절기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로 지키는데, 이런 맥추절, 수장절 이런 절기들은 우리 삶의 주기, 그러니까 인생의 아니, 일 년의 어떤 농사를 짓는 것으로 보면, 이 농사의 원리로 본다면 수확하고 애쓴 것, 그리고 얻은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로 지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맥추절은 수확에 있어서 첫 번째 수확을 하는 그런 시작을 알리는 그런 절기 때문, 절기이기 때문에 이 날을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근데 반드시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이 원리는 모든 것에 적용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수고의 열매를 먹을 수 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애쓰고 수고했는데 그거 얻지 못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성경에는 불순종한 사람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사람들이 수고해도 얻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평생을 수고하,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 보니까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그랬는데 땅은 그 산, 산물을 내지 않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죄를 지었을 때 땅이 그 소-, 산물을 내지 않겠다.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열매를 위해 수고했는데도 땅이 소산을 내지 않는 것, 열매를 맺지 않는 것, 하나님이 그 문을 닫으신 것은 아닐까 점검하라는 겁니다. 학개서 일 장에 보니까 육 절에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떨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주머니 빠지면 놓고 가다 술술 흐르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럴 때 어떻게 하라냐? 칠 절에 보니까 너희 행위를, 자기 행위를 살피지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쓰고 수고했는데 얻어지는 것이 없거나 줄줄 새는 것 같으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중간 점검을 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했는데도 자신들은 좋은 집에 살고 있으면서 아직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말했던 그 당시의 사람들을 향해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혹시 많이 수고했는데 소득이 없고 상황이 자꾸 어려워진다면 나의 물질관이 신앙적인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요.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든 것의 기본이 되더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모든 것보다 우선입니다. 관계가 깨지면 삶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관계가 깨지잖아요. 그럼 불편해지고 그럽니다. 우리가 뭐 이웃, 형제 뭐 있지만 가족 간에도 그렇습니다. 가족 간에도 관계가 깨지니까 이 남보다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관계가 깨지면 평안이 없습니다. 예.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더 귀한 일들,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 내 삶에 있어서 더 유익한 일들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이게 멈춰버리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긴장하면 위 이렇게 뭐, 아, 내가 체할 것 같다 막 이러잖아요. 이 체하는 것은 위의 연동이 멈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음식물이 들어가면 이게 위가 이렇게 조물락거리면서 좀 이렇게 소화도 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긴장하면 멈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깨지면 이게 딱 굳어버리는 겁니다. 아, 근데 전에 그 장로님이 침을 놓으셨는데 이런 대침을 가지고요, 위를 이렇게 자극을 하는 거래요. 그러면 이게 위가 놀라서 움직이면 이게 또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이 좀 더부룩한데 목사님 제가 침 놔드릴까요? 그런데 제가 어, 벌써 난 것 같다고 <laughs> 그래서 그랬습니다. 어, 그 말 들으니까 제가 아, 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이게 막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긴장하면 멈추는 거예요. 관계가 멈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멈추면 다른 것이 우리가 아무리 뭐 세상에서 누리는 것 같아도 사실은 누리는 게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관계 회복 가운데 나머지가 풀어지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어, 성경의 인물들을 잘 보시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하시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관계가, 관계의 기본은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관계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주 특별한 상황이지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보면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어, 주게, 주는데 너희가 그 가운데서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평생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한 배려를 해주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첫 해에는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그들이 수고한 대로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조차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따지고 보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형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없으면 수확이 많아도 결코 삶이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뭐 예전 어른들이 많이 표현하시는 황충이나 동록이나 이런 것들, 도적이 와서 그 모은 것을 훔쳐간다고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애쓰고 수고한 것이 다 무슨 의미가 있고 그게 누구 것이 되겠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성경에서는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럴 정도로 말할, 말하는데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애쓰고 수고했는데 이것의 열매를 먹는 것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바로 된 것이다는 거죠. 보호와 인도하심 없으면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아무리 수확이 많아도 다 의미 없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수고하여서 땅의 소산을 먹으면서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계속 가질 때 하나님이 그 나머지 인생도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눈을 감으며 내일 아침을 기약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만약에 전쟁이나 기근이나 만약에 어, 지난 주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쪽 아래쪽에서는 막, 어, 막 산사태로 어, 무너지고 막 그랬잖아요. 저도 제가 사역하던 그 동네가 한번 그렇게 물난리가 나서 그때 그 심정을 아는데 밤에 잠을 못 자요. 진짜 비가 이렇게 너무 억수같이 오니까 밤에, 밤에 잠을 못 자고 그리고 그 집이 막 물에 이렇게 진짜 잠기고 떠내려가는 그런 상황들이 막 일어나니까 정말 겁나서 이렇게 천둥 소리만 나도 심장이 막 쿵쿵거리고 그런 경험들. 제가 웬만하면 잘 놀라지 않거든요. 어, 그런데 그런 현상들을 제가 한동안, 이게 소위 말하는 이제 트라우마예요. 보니까. 저야 뭐 그냥 어, 지나갔는데 어떤 분들은 그게 평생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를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아침에 눈 떴을 때 하나님 지난밤에 저를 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맥추절을 감사하십시오. 전반기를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또 칠월 첫 주 예배 드리면서 후반기를 기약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기약할 수 있는 이 은혜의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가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제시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어 이제 팁을 주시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이 좋으냐라고 하는 겁니다. 농사를 지을 때 첫 수확의 기쁨과 설렘은 본격적인 수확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감사, 기대감 때문인데요. 그래서 첫 이삭 한 단을 주님께 드리는 심정으로 감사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맥추절에 대한 이야기도 바로 그거거든요. 첫 열매, 그리고 첫 수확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나머지 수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소중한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리기를 기뻐하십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니까 너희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이 먹을 거 없어서 가져가라는 게 아니잖아요. 제사장에게 가져가는 것은 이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라는 겁니다. 첫 이삭 한 단, 그 자체의 가치보다 그것을 드리는 믿음의 고백을 주님이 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레위기 삼 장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곡물의 제사와 함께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라고 하십니다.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러 가는 날에 흠없는 일 년 된 숫양 한 마리도 하나님께 같이 번제로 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어, 곡식 한 단이 비싸겠어요? 숫양 한 단이 더 비싸겠어요? 당연히 양이 더 비싼 거 아니겠습니까? 곡식이 아무리 비싼들 뭐 양보다 비쌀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제사는 의미가 양을 드리는 의미보다 이 곡물을 드리는 제사로 하나님의 의미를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낼 때 희생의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숫양의 제사까지 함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곡물 제사, 곡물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곡식을 빻아드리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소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희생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 위에 포도주를 붓는 것을 이제 전제로 드린다고 하는데요. 전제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이걸 다 태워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으로 보면 이제 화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자, 생각해보면 첫 이삭을 드리는 날에 할 수 있는 모든 제사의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곡식의 제사는 이게 들어 올리기도 하고 또 어, 들어 올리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빻아서 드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태워드리는 화제인데, 형식은 화제인데 의미로 보면 희생의 제사인 번제를 드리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전제를 어, 포도주를 부어드리고, 그건 온전히 드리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제사, 동원할 수 있는 제사를 다 드리라는데 그 시작이 뭐냐면 첫 이삭 한 단을 주님께 드리는 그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 볶은 곡식이든 생 이삭이든 먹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그, 그 해에 이렇게 곡식을 농사를 지었으면 이걸 하나님께 드리기 전까지는 이 곡식으로 인해서 뭘 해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정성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정성. 첫 이삭을 주님께 드리려고 구분해서 가져오는 정성. 일 년 된 숫양을 잡는 정성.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정성. 첫 이삭으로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는 그 곡식을 먹지 않는 정성. 이, 이것이 절기를 지키는 정신이라는 겁니다. 첫 이삭 한 단을 주님께 드리라고 하신 이유는 그 이삭 한 단이 생기기까지 수고한 그의 땀과 눈물을 주님이 아시고 받아주시겠다는 거예요. 농사 얼마나 잘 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다라신 것이 아니라 어, 그렇게 애쓰고 수고했던 그 일을 하나님이 함께 받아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물질을 드릴 때 그런 기도하거든요. 예물이 하나님께 드려지기까지 애쓰고 수고한 우리의 시간과 정성도 주님 받아달라고 그러는데, 어릴 적 저희 아버지도 농사, 벼농사 좀 지으셨는데요. 계속 짓지는 않으셨는데 시골에 계실 때는 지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비가 막 억수같이 오는데 우비를 입고 삽 한 자루 들고 어디를 가시더라고요. 아버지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논물 보러 간다 그러시더라고요. 논물. 논에 물은 많은데 무슨 또 물을 보러, 이렇게 물도 계속 오는데. 그러니까 봤더니 가시니까 이삭이 잠기지 않도록, 어, 모내기 하고서 너무 잠기지 않도록 물길을 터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 하루 종일 있다 오시더라고요. 우리 논은 그렇게 넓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있다 오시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그러는 거야. 아니 뭐 우리 논 그걸 뭐 하루 종일 하고 오냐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오려고 그러는데 이 집 논도 잠기는 것 같고 저 집 논 잠기고 그래서 그거를 저쪽으로 터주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왔다는 거예요. 아마 그분이 어디 가셨나 봐요. 그 사이에 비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냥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새벽이건 밤이건 비가 많이 오니까 그 들로 나가시는 거죠. 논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그 시간들, 그러면서 가을에 햇볕을 받으면서 곡식이 익어가는, 그러니까 그걸 황금 들판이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표현하는 그 농부들의 마음, 그 수고를 다 아시는 거죠. 그걸 하나님이 함께 받아주시겠다는 겁니다. 어, 뭐 월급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통장에 입금되는 거 기다리면서 <laughs> 애를 쓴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동안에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셨습니까? 아침에 일어나기 얼마나 힘듭니까? 예. 서울 같은데 출근하는데 보면 지하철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떠밀려 올라가는 그런 환승역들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가면은 또 좋습니까? 뭐 업무적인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일들 다 겪으면서 그러면서 어, 급여날이 되면 그날이 왠지 즐거운 거죠. 뭐 달라질 건 하나도 없는데 급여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 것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을 가져온 그 사람들의 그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이 함께 다 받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삶에 있어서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왔던 나의 정성과 시간, 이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농사를 짓고 수확하는 일이 한 해에 그치지 않고 계속되는 한 이것을 절기 삼아 하나님께 대대로 지키라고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현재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그 원리를 적용해서 하나님께 절기 삼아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절기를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정성을 드리는 일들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 또 이천이십삼 년도 절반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 인생이 주님 앞에 영적인 추수의 예물이 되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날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팔십구 주년이 되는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팔십구 년 전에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실 때에 교회는 주님이 세우시는 거니까요. 근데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설레셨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교회를 하나 세우실 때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설레셨을까? 뭐 시작은 막 이렇게 어, 규모가 있고 조직적이고 막 그러진 않았겠지만 어떤 누군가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교회를 시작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잖아요. 영동 지역 강릉에 백 년이 넘는 성결교회가 있어서 어, 뭐 강원도 최초의 성결교회 뭐 이런 타이틀은 아니겠죠. 춘천에도 감리교회를 비롯한 다른 교회들이 이미 세워졌을 무렵이기 때문에 에, 우리가 뭐, 뭐 최초의 교회 이런 건 아니죠. 그러나 아무려면 하나님이 또 하나의 교회를 그냥 세우지는 않으셨을 것이다 라는 거죠. 각 교단마다 교회마다 맡으신 책임이 있다면 영서 지역에 세우신 최초의 성결교회로서의 사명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이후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직접 혹은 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세워진 교회들이 강원 지역의 성결교회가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그런 교회들이 계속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춘천중앙교회는 춘천을 비롯한 영서 지역에 세워진 성결교회의 첫 열매가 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우리가 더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로 세워지기 위한 스스로에 대한 다짐입니다. 저의, 제 원 가족에서 저는 삼형제 중에서 제가 삼남매 중에서 첫째인데 저희 할머니나 어머니가 계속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첫째가 잘해야 된다. 첫째가 잘해야 된다. 아마 지금도 부모님들이 첫째들한테 그런 얘기 하실지 몰라요. 내가 첫째니까 첫째가 뭐 좀 모범, 모범을 보여라. 첫째가 아주 특별하고 막 특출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책임감이나 뭐 꾸준히 뭘 해야 되는 것은 어려서부터 계속 받아왔던 그런 부담 중인 부담이지만 생각해보면 그게 저희 자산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여러분, 첫째라는 것이 사실은 외롭습니다. 누가 가보지 않은 것을 가는 길이요, 또 누가 해보지 않은 일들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처음이 없으면 나중도 없다는 거죠. 예, 처음에 영광만 많이 이야기한 것 같은데 말씀대로 처음은 참 외롭지 않습니까? 예, 앞에 간다는 것은 사실 뒤에 사람들이 나 때문에 잘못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좀 힘들죠. 어, 그러나 그 길을 잘 갔을 때 내 뒤에 오는 사람들이 또 잘 따라온다면, 그리고 같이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철새들 있잖아요. 이렇게 대형을 맞춰서 이렇게 가는데 보니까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맨 앞에 가는 새가 뭐 기러기라면 기러기가 날개짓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애들은 그거보다 힘을 덜 쓴대요. 맨 앞에 있는 새가 힘을 많이 내야, 그러다가 얘가 지치면 얘가 뒤로 가면 또 다음 애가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순환을 한다는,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앞자리에 선 사람 새는 얼마나 외롭겠어요. 근데 본능적으로 그 길을 따라간다라도 그 길은 어, 쉽지 않은 길입니다.
만약에 누구를 열심히 따라갔는데 산에 올라간다고 따라갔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갑자기 그 사람이 아, 여기가 아닌가 봐 막 그러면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예전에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계룡산 올라가다가 앞에 간 친구가 그러는 거죠. 야, 근데 미안한데 이게 아닌 것 같아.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막 그냥 뭐 비난이 막 쏟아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내가 니들이 어떻게 하는지 해볼라 그랬다 그러면서 농담이라고 그러면서 끝까지 가서 사진 찍고 왔는데요. 그런데 앞에 가는 사람들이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교회들, 이 지역의 교회들 가운데 모범이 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실 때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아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 지역에서 첫째의 사명을 좀 잘 감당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신앙의 첫 이삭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이시더라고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 가운데 첫 열, 깨어나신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그 처음이 되시기 위해서 그분이 감당하셨던 그런 사역의 모습들을 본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자라고 하는 구호들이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그 삶을 본받기를 저 주님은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첫 이삭 한 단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지만 나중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구원의 열매, 영생의 열매를 생각하면 부족하기 짝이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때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계속 나가는 삶의 모습들 분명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로 이와 같은 영적인 추수의 첫걸음을 걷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때로는 좀 시행착오가 있겠죠. 왜 없겠습니까? 어, 또 주변의 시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묵묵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게 주님의 일을 힘쓰다 보면 하나님이 그 나머지도, 그 나머지도 함께 도우시고 역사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선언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에 애쓰고 수고할 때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내 삶의 신앙 인격이 성숙해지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우리가 이 관계가 넓어지고 그리고 돈독해지면서 우리의 삶의 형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팔십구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단순히 한 교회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를 모으셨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계속 말씀하시면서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제 주님이 부르시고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남은 사명을 끝까지 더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을 들고 세상에 가서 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첫 열매다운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죠. 어쩌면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이 첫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첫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 어떤 분 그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 와서 가족들 전도하고 그랬다고. 맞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가 되시는 겁니다. 아직도 믿음으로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 기도의 첫 열매자, 기도자의 첫 열매가 되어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 사명, 이게 여러분에게 주신 첫 사명입니다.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선교하는 일들이나 뭐 나눠주는 일들, 이런 들, 누구를 도와주는 일들, 어, 예배를 통해서 모범을 보이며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 이런 역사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입니다. 우리 교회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교회 이렇게 유튜브나 예배 상황을 보면서 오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어, 오셔서 궁금했는데 예배 현장에서 예배 드리니까 아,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예배를 잘 드리는 거 보니까 나 이 교회에 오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하셨다는 거예요. 어, 이게 보면 여러분이 그 예배의 자리, 삶의 자리를 잘 지켰기 때문에 누군가 구원받는 영혼이 우리 교회에 더해지는 역사가 되는 거죠. 교회에만 더해지는 거겠습니까? 장소로 보면 교회겠지만 그건 하나님 나라에 더해지는 역사잖아요. 근데 그런 사명들을 우리가 감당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보내심을, 보내심의 명령 앞에 순종함으로 우리 교회 주변을 비롯한 세계 열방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교회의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더 잘 감당할 때 앞으로 팔십구 년 그리고 내년 구십 년, 백 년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주오실 때까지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는 또 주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성도의 삶이 계속되기를, 우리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